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삼각형 모티브를 연결을 해서 니트를 만드는 건데요. 이거는 이제 연결하는 방법을 몰라서 못 뜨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방법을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 모티브 연결은 다 떠놓고 나서 연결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한 장은 이제 기본적으로 떠놓고 그 다음 장을 뜨면서 연결하면서 뜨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지금 모사용 코바늘 5호로 떴는데 이 도안의 사이즈보다 살짝 작게 나옵니다. 근데 제가 떠보니까 이거 6호로 떠도 괜찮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도안의 사이즈대로 나와야 되는 분들이면 6호로 뜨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제 하나를 제가 떠놨고요. 저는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하면서 떠서 이제 쏠리는 거 없이 완전 정삼각형 이 됐고요. 그 방법을 같이 설명을 드리면서 떠보겠습니다. 저는 이걸 이제 5호로 떴기 때문에 5호로 뜨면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작품 하실 때 6호로 뜨세요. 지금 이제 하나 떠놓은 게 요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를 뜨면서 마지막 단을 뜨면서 연결 여기 하고 그 다음에 또 연결 연결 여기도 다 연결이 되는 부분이에요. 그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니까 찬찬히 떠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도안에 보시면 여기에 지그재그로 뜨는 방법, 그냥 이 순서대로 따라서 뜨시면 되니까 이것도 어려움이 없을 것 같은데 어쨌든 제가 지금 뜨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카페에서 어느 분이 질문을 해주셨는데 요런 실은 좀 이렇게 끝에가 풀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매듭을 져주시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불안하면 이제 이 매듭을 더 여러 번 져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사슬을 5코, 그러니까 원 안에 5라고 써져 있는 거는 사슬 5코로 원을 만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일단 사슬 5코를 뜹니다. 제가 보통은 이 코를, 첫 코를 그냥 매듭을 안 짓고 바로 첫 코부터 카운트를 하는데 이거는 실의 특성상 첫 코를 그냥 매듭을 지을게요. 그냥 안전하게 하나라도 더 매듭을 지을게요. 그런 다음에 5코를 떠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고 첫 코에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한길 긴뜨기를 먼저 5코를 뜰 겁니다. 기둥 사슬 3코를 먼저 뜰게요. 둘, 셋. 그리고 여기에 이제 고리 만든 거에 풍덩 찔러서 뜨는데 이때 이거 시접실 같이 감싸면서 떠주세요. 다섯. 지금 기둥 사슬 3코 뜬 거 포함해서 5코를 떴습니다. 그리고 사슬 2코를 떠주시면 돼요. 이게 3세트예요. 그러니까 삼각형 모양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3세트 뜨는 겁니다. 지금 한 세트 떴으니까 2세트 더 뜰게요. 한결 긴뜨기가 5코. 하고 사슬 2개, 다시 한길긴뜨기 5개. 이렇게 하고 사슬 2개, 그리고 빼뜨기는 화면이 잘 안 보였나요? 빼뜨기는 사슬 2개까지 이제 3세트 마저 뜬 거고요. 빼뜨기는 기둥 사슬 3코 뜬 거에 맨 위에 거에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제가 지그재그로 떴기 때문에 이렇게 돌려서 뜨는데, 만약에 그냥 지그재그로 안 떠도 된다 하시는 분들은 도안의 그 지그재그 방향 상관없이 그냥 단면으로 뜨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돌려서 여기다가 이제 사슬 2코 뜬 부분 있잖아요. 여기다가 이제 풍덩 찔러서 떠야 되는데, 이거를 지금 코가 이 코에 살아있기 때문에 빼뜨기로 하나 옮겨 올게요. 이렇게 풍덩 찔러서 빼뜨기로 옮겨가 주세요.
그리고 이 사슬 두 코 뜬 이 부분에 한길긴뜨기가 7코가 떠져야 돼요. 그래서 기둥사슬 3코 뜨고 이게 하나 뜬 거죠. 한길긴뜨기. 그리고 7코를 떠야 되기 때문에 6개를 마저 뜨면 돼요. 지금 3개 뜬 거고요. 지금 7개를 이렇게 떴습니다. 그리고 한길긴뜨, 아니, 사슬을 5개를 뜰게요. 사슬 5개를 떴어요. 이거의 반복. 그러니까 삼각형이니까 마찬가지로 3개씩 반복입니다. 여기에 풍덩 찔러서 한길긴뜨기를 7개를 떠주세요. 7개를 뜨고 사슬을 5개. 5개 뜨고 다시 마지막으로 7개를 여기에 뜰게요. 이거 그냥 반복이니까 제가 지금 빨리 뜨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길긴뜨기를 뜰 줄 안다고 생각을 하고 개수만 말씀을 드리면서 빨리 뜨고 있습니다. 반복되는 구간은 지금 7개를 뜨고 사슬 5개. 그리고 여기 첫 번째 기둥사슬 3코 뜬 거 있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연결을 하는 거예요. 빼뜨기로. 어쨌든 첫 코에 연결을 하죠. 이렇게. 너무 예쁘네요, 벌써. 그리고 이제 돌려서 사슬을 3개를 뜰게요. 하나, 둘, 셋. 3개를 뜨고 여기 부분은 계속 사슬이 5개예요. 지금 이 사슬 3개 뜬 거는 한길긴뜨기 하나를 뜨셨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요 사이에 사슬 5개를 마찬가지로 뜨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5개. 그리고 한길긴뜨기를 여기 3개를 뜰게요.
각각 하나씩 해서 세 코를 뜰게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사슬 3코 뜬 게 이거랑 마찬가지로 한길긴뜨기 하나를 떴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한길긴뜨기 7개 중에 좌우로 3개씩 뜰 거예요. 그 사이에 사슬 9개가 들어갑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9개. 그리고 한 코를 건너뛰고 이 한 코는 7개 중에 가장 가운데 거겠죠. 얘를 건너뛰고 나머지 3코를 한 코씩 떠주세요. 대칭이 되는 거죠. 3개 이렇게. 이거의 반복입니다. 그리고 여기 사슬 5코는 똑같이 5코로 건너간다고 그랬어요. 5개. 그리고 한길 3개. 그리고 마찬가지로 사슬 9개. 그리고 한 코 건너뛰고 한길긴뜨기 3개. 그리고 여기는 사슬 5개. 이거의 반복입니다. 어차피 반복이니까 빨리 뜰게요. 한길 3개, 사슬 9개, 하고 한 코 건너뛰고 한길 3개. 한길 3개인데 우리 처음에 시작할 때 사슬 3개 떴잖아요. 그게 첫 코를 떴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여기 하나, 둘, 세 번째 거에 사슬 세 번째 거 이렇게 뒤집어서 하나, 둘, 세 번째 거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삼각형이 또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돌려서 여기 한길긴뜨기 3개 있잖아요. 여기를 그대로 한길긴뜨기 3개를 떠주세요. 3개. 그리고 여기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똑같이 한길긴뜨기를 뜬 거예요. 그리고 이 사슬 9개 뜬 거에도 한길긴뜨기를 뜰 건데 15코를 뜹니다. 예, 홀수로 15코를 떠주세요. 그냥 풍덩 찔러서 뜨시면 돼요. 예, 제가 지금 15코를 빨리 떴죠. 이거를 뜰 때 이 사슬 9코 뜬 게 막 움직이면 뜨기가 힘드니까 이 손가락으로 이렇게 집어넣어서 좀 이렇게 조절을 해주는 거예요. 뜨기 편하도록. 예, 이 두 손가락을 안으로 집어넣어서 잡고 뜨면은, 그리고 이 손가락으로 이렇게 뜬 거를 좀 이렇게 잡아가면서 뜨면 여기가 뜨기 편하게 이렇게 되거든요. 예, 그게 요령입니다. 15개를 떴는지 그냥 확인을 해볼까요? 또 둘, 넷, 여섯, 여덟, 열, 예, 15개를 떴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 한 개, 세 개 있는 데는 각각 하나씩 떠주세요. 그리고 여기는 또 그냥 사슬 5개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마찬가지로 반복 한 길 3개를 뜨죠. 3개. 그리고 여기에 한길긴뜨기 15개. 이때 이제 제가 손을 어디를 잡고 뜨는지를 좀 유심히 봐주세요. 다시 뜰게요. 15개.
이런 식으로 이제 15개를 떴고 다시 여기 찔러서 한길긴뜨기를 3개를 마저 뜹니다. 사슬 5개. 네. 그리고 한 세트를 마저 빨리 뜰게요. 한 코를 더 떴네요. 한 코를 풀고 이 다음 단이 마지막 단이에요. 연결은 마지막 단을 뜨면서 합니다. 5개를 하고 여기 처음 사슬 3코 뜬 부분 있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빼뜨기로 이렇게 연결을 해서 삼각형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돌려서 사슬 3개, 사슬 3개가 여기에 지금 이 코에 한길긴뜨기 한 코를 뜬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코에 한길긴뜨기 한 코를 뜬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그래서 사슬 3개 뜨고 한길긴뜨기 사이에 사슬 하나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슬 하나 뜨고 이 5코 떴던 이 고리 있잖아요. 여기에 한길긴뜨기를 하나, 사슬 하나, 한길 하나, 사슬 하나, 요 사이에는 요것만 떠주고 여기부터 차례차례 첫 코에 한길, 지금 한길 하나, 사슬 하나, 한길 하나, 사슬 하나 뜬 거예요. 이 고리에는 한길 하나, 사슬 하나, 한길 하나, 이 한길에 어쨌든 두 코가 걸려졌어요. 그리고 사슬 하나 뜨고 한 코를 건너 뛰고 한길긴뜨기, 그리고 사슬 하나, 그리고 한 코를 건너뛰고 한길긴뜨기, 사슬 하나, 한 코 건너뛰고 한길긴뜨기, 사슬 하나, 한 코 건너뛰고 한길긴뜨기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파악을 하시면 결국 제가 지금 뜬 거는 한길 하나, 사슬 하나를 뜬 거잖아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한 코를 건너가서 떴고, 여기부터 파악을 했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길긴뜨기가 5개 나왔을 때, 한길긴뜨기가 5개 나왔어요. 그리고 사슬 하나 뜨고 한 코를 건너뛰고 한길긴뜨기를 2개를 떠주세요. 지금 부분이 꼭지 부분이에요. 삼각형의 꼭지 부분. 여기 한길긴뜨기 15개 중에 7번째가 가운데잖아요. 거기에 한길긴뜨기 2코를 떴어요. 그리고 이제 저기 하나 뜬 거에 연결을 할게요. 꼭지점끼리 연결이 됩니다. 사슬이 9개였는데 4개를 먼저 떠주세요. 셋, 4개. 여기 위로 이렇게 찔러서 사슬 한 코를 뜨고, 마저 사슬 4코를 뜨는 거예요. 셋, 넷. 그러면 어쨌든 총 9코를 뜬 거예요.
그리고 그 꼭대기 부분 있잖아요. 여기 돌아가가지고 여기 아까 한길긴뜨기 두 코 떴던 부분에 똑같이 한길긴뜨기 두 코를 마저 떠주세요. 그리고 이제 여기 옆에 떴던 무늬를 여기다가도 똑같이 뜹니다. 사슬 하나 뜨고 여기에 한 코 건너가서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에 이제 빼뜨기로 연결을 할 건데 지금 이 한길긴뜨기가 요 코잖아요. 보시면 지금 요 코예요. 같은 코에다가 뒤로 찔러서 연결을 합니다. 빼뜨기로. 그리고 사슬 하나, 그리고 여기서 한 코 건너가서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그리고 여기 다음 코, 요 코죠. 여기다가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 그리고 사슬 하나, 한 코 건너가서 다음 코에 한길 하나 또 연결, 그리고 사슬 하나, 한 코 건너가서 다음 코에 한길, 한 개를 떴으면 그냥 연결을 하는 거예요. 반대편 같은 위치에 사슬 하나 뜨고, 한 코 건너가서 여기에 한 길 떴으니까 또 연결. 여기도 마지막 코죠. 그러니까 맞게 뜬 거예요. 그 다음에 사슬 하나 뜨고 여기에 사슬 5코 떴던 부분 거기에 풍덩 찔러서 한길 긴뜨기, 여기도 빼뜨기로 연결, 사슬 하나, 여기도 한길 하나 연결하고 사슬 하나, 또 이제 한길긴뜨기.
한 코 건너뛰고 한길 하나 뜨고 또 연결하고, 이거 어차피 계속 반복입니다. 사슬 하나 뜨고 한 코 건너뛰고 한길 하나, 사슬 하나, 아니, 사슬 하나 뜨면 안 되죠. 한길 뜨고 빼뜨기로 연결하고 사슬 하나, 또 연결하고 사슬 하나, 예, 한길 하나, 마지막입니다. 여기 빼뜨기로 연결하고 사슬 하나, 그리고 다시 꼭대기 부분이 왔네요. 한 코 건너뛰고 중앙에 한길긴뜨기 두 코를 뜨죠. 그리고 사슬을 하나, 둘, 셋, 네 개 뜨고 빼뜨기로, 저는 얘는 위에서 찌르는 게 예쁜 것 같아요. 다시 할게요. 4개 뜨고 이렇게 겉에서 찔러서 빼뜨기 하고 사슬 다시 4개 뜨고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2개. 제가 찌를 때 이 고리에 있는 것만 위에서 이렇게 겉면에서 찌르고 나머지는 밑에서 이렇게 찔렀어요. 이렇게 뒤로. 왜냐면 얘를 겉에서 찌르면 뜨는 게 너무 힘들거든요. 그리고 얘는 밑에서 찔러서 좀 편하게 떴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연결되는 부분이 이제 모티브를 더 있으면은 이것도 연결하면서 하는데 지금은 연결 부분이 없으니까 무늬만 살려서 그냥 뜨면 돼요. 사슬 하나 뜨고 한길 하나, 사슬 하나 뜨고 한길 하나, 이거 계속 그냥 똑같이 반복이니까 제가 빨리 뜰게요. 만약에 이게 번거로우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여기 사슬 9코 여기 연결 부분 있잖아요. 거기만 연결을 해놓고 어차피 우리 모티브 연결할 때 쫙 나열한 다음에 돗바늘로 연결을 하잖아요. 그것처럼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방법의 차이입니다.
편한 걸로 선택을 해서 하시면 되고, 뜨면서 연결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는 이제 이렇게 했고요. 나머지는 그냥 똑같이 떠서 마무리 하시면 돼요. 그리고 모티브 하나 떠서 또 이제 여기 닿는 부분은 지금 연결한 것처럼 연결하시면 되고, 이게 이제 제가 색을 다른 거를 썼기 때문에 되게 여기가 지저분해 보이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같은 색을 쓰면 또 그렇게 지저분해 보이지 않고, 이게 계속 신경이 그래도 쓰이시면 돗바늘로 하시면 조금 더 깔끔하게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연결하기 전에 항상 같은 면인지 확인을 하고 해주시고요. 그래서 이런 방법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니트는 제가 무료 도안으로 공개를 해 놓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네이버 손뜨개 도안 카페에 들어오셔서, 근데 회원 가입은 하셔야 돼요. 회원 가입을 하셔야 모든 메뉴가 이제 다 보이고요. 거기에 코바늘 여름 니트 패키지 메뉴가 있을 거예요. 거기서 모티브 니트를 찾으시면 PDF 파일로 올려져 있을 겁니다. 지금 제가 두 장을 출력을 했는데 두 장으로 되어 있을 거고요. 그거 직접 다운로드 받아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거 이제 또 개개별로 보내주세요 하실 텐데, 개개별로는 보내드릴 수가 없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직접 네이버 손뜨개 도안 카페에 들어오셔서 다운로드를 받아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